Ain't nobody really fucking with me like they always saying. All these people hit me up, but I know that they be fake. Gonna grab the lawnmower, finally cut off.
오늘 재료는 예, 거꾸로 타는 난로 기본형, 기본형입니다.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난로 재료입니다. 그래서 아주 심플하고 클래식하게 예, 만들겠습니다. 특별한 재료가 들어가는 건 없고요. 가스통 난로 하나, 그 다음에 전에 쓰던 어, 배관 파이프 남은 것 하나, 그리고 가스통 머리 부분이죠. 요거 하나, 그리고 예, 흡기 조절기 레이저 가공 예전에 했던 거. 근데 이건 솔직히 없어도 돼요. 여러분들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머리를 시작합니다. 중요합니다. 일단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지금 잔량 가스가 있어요. 물을 집어넣어서 가스를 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스통을 구매를 하시면 고물상이나 지인분들을 통해서 가스통을 구매를 하시면 가스통은 반드시 이 작업을 거쳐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네, 가스통을 태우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가스통 주변에 있는 페인트를 벗겨내기 위해서예요. 여러분들도 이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라인더로 이걸 다 벗겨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어, 뭐 드럼통이라든지 어, 기타 등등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가스통 자체를 예, 태워버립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페인트를 다 날리는 거죠. 예, 이 작업을 꼭 진행해 주세요. 예, 가스 잘 타고 있습니다. 가스통 페인트 백 퍼센트는 다 벗겨지진 않을 것 같아요. 나무 장작이 부족해서 이 정도 수준까지만 예, 페인트를 이렇게 예, 불이 꺼지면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가스통, 예, 그리고 배관, 어, 파이 이백짜리 이전에 사용하던 배관 그 남은 짜투리입니다. 그리고 가스통 손잡이, 그 위에 가스통 손잡이요.
전에 영상 찍을 때 쓰다 남은 찌꺼기입니다. 그리고 엘보 백이십오짜리, 이거는 배기, 배기 쪽, 예, 나가는 배관, 예, 사용할 용도입니다. 이거는, 어, 매연이 나가는 어, 배관 쪽으로 최종 라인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경첩. 네, 어느 현장에서, 예, 버려지는 문짝을 보-, 보고, 어, 이걸 하나 띄워왔습니다. 뭐 철물점에 가면 이것보다 훌륭한 경첩 몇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경첩들이 많이 있어요. 용접 타입으로. 예, 저는 <laughs> 그 돈도 아까워서, 예, 띄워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재료는, 어, 다섯 가지가 필요합니다. 최소의, 예, 재료를 가지고 보편적인 거꾸로 타는 난로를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따라 해 보십시오. 따라 하면 됩니다. 예. 기본적인 거꾸로 타는 난로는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부 파이프 기장이 육백육십, 이 파이프는 오백육십. 약 백 정도 차이가 나네요. 백 정도 차이가 나니까 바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주변을 빨고 나올 수 있게끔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대로 제작을 할게요. 백이십오입니다. 백이십오 에이.
어우, 굉장합니다. 음, 잘 붙습니다.